자, 18번. 다음 이중적분의 값을 찾으래. 근데 이제 순서 변경을 좀 해보면 여기 있는 숫자를 여기 대입한 결과를 다시 요 자리에다가 대입하면 아크사인 0이 0이니까 0인 거고, 원래 여기 써져 있던 숫자를 요 자리에 쓰면 0. 그리고 원래 써져 있던 이 식을 여기 위에다 쓰면 얘는 이제 y는 아크사인 x인 건데 이거 문자를 바꿔 써야 되는 거니까 x는 sin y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고, 원래 여기 있던 숫자를 여기다 쓰면 6분의 파이. 자, 이러면 이제 순서 변경이 다 된 거지. 1-x제곱분의 1, 순서 바꿨으니까 dy dx는 dx dy로. 그리고 이거 적분을 해주면 0부터 6분의 파이 루트 1-x제곱분의 1은 적분하면 아크사인이잖아. 아크사인에 0이랑 sin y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. 여기 dy. 그러면 0부터 6분의 파이까지 sin y가 여기 x자리에 쓱 지나가면 얘랑 얘 사라지니까 y dy가 되는 거고, 그러면 2분의 1에 y제곱에 6, 0부터 6분의 파이 들어가서 36, 72분의 파이 제곱 이렇게 떨어지겠다. 72분의 파이 제곱. 그러니까 4번.